인민들이 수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를 철저하게 낮춰주겠다는 게 시진핑 정부의 어떤 발표고 의사입니다. 인수합병이라는 면을 저희는 다르게 바라봅니다. 이 인수합병이 빅텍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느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안녕하십니까. 인모스트 장재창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찾아뵌 이유는 최근에 그 중국 시장에서 중국 정부의 그 규제로 인해서 본토 시장뿐만 아니라 홍콩, 그 다음에 뭐 그 심천, 선진 이런 시장들이 급하게 좀 떨어졌고, 특별히 이제 미국에 상장돼 있는 그 중국 기업들이 급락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장에서 어려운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중국 지금 최근에 이 규제에 관련된 이런 사태에 대해서 우선은 그 갑자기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고 계시지 않지만 중국 시장이 문제가 있고 심상치 않다는 얘기를 들으신 정도고 내용에 대해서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일단 세부적인 내용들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 사안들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저희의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중국 규제가 이제 지속적으로 발표되고 있는데 이 규제가 어디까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은 잘 알고 계신 것처럼 작년도 하반기 뒷부분에 알리바바 마윈 회장 통해서 이제 빅텍의 독점, 그러니까 중국 내의 아주 거대 기업들에 대해서 독점 규제가 시작됐다는 건 알고 계실 거고요. 그 사태는 그 알리바바의 앤트 파이낸셜이 상장이 취소될 정도로, 그리고 마윈 자체가 회장직 내려놓고 내려가야 했었고, 그 외에 앤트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아직도 상장 얘기가 전혀 나오지 않는 상태, 이런 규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미 그것 때문에라도 알리바바는 아주 뭐 30%, 40% 이상 하락을 했었다가 뭐 거의 반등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알리바바 그룹에 대한 그런 규제가 여타 다른 기업으로 확산될 뿐만 아니라 분야도 좀 커지고 넓어지고 있어서 그 부분이 이제 시장에 큰 이슈가 된 건데요. 가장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됐던 거는 미국 시장에 상장됐던 디디추싱이라는 종목이 중국 정부의 뜻을 어기고 상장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여러 가지 규제를 받고, 그거에 대한 아직 모든 발표는 나지는 않았지만 중국 정부의 규제의 이유는 데이터가 해외로 유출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독점 관련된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들을 통해서 디디추싱 상장된 첫날 오른 거 외에는 아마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그것도 그 폭도 굉장히 커서 문제가 많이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 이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최근에 이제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건 텐센트라는 미국의 이제 알리바바만큼이나 이제 거대 IT 회사인 텐센트가 다양한 분야에서 규제를 받으면서 사실상 시장에서는 크게 문제가 됐는데요.
뭐 가장 큰 거는 텐센트 뮤직이라고 텐센트가 대주주가 되어 있는 그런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가 독점이란 이유로 모든 그 독점 그 소유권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다 인정하지 않는 이런 규제를 받으면서 알리바바 포함해서 인터넷 플랫폼 회사에 대해서 전체적인 기업 규제, 독점 규제가로 이제 확산되는 거 아니냐라는 부분도 있었고요. 바로 다음날 메이투안이라는 배달 플랫폼 전문 회사가 있는데, 여기는 470만 명의 그 배달 라이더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에 대한 복지나 그 다음에 대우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라는 걸로 해서 또다시 이제 조사가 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 기존에 그냥 단순하게 어떤 빅테크 그 가장 큰 기업 알리바바나 이런 쪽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인터넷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고, 이 규제의 키워드가 데이터다라는 쪽으로 이제 분명하게 지금 얘기가 되고 있었고요. 사실상 제가 오늘 이렇게 의견을 드리려고 할 때 제가 의견을 갖게 된 가장 뚜렷한 이유이기도 한 규제는 사실 그 다음에 나온 텐센트가, 정부가 7월 중에 텐센트가 대주주, 최대주주인 게임회사 후야하고 더우이가 이미 이전에 합병 관련된 발표를 했고 진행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합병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인수합병에 대해서 관여하기 시작한 부분이 가장 사실 정부 중국의 규제 문제의 키워드는 가장 그 중요한 키워드는 인수합병에 대한 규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당연히 이것 때문에 그 아크 인베스트 쪽에서는 텐센트 관련해서 주식을 대거 매도했다는 소식이 며칠 전에 들렸고요. 그는 후이하고 더우이라는 그런 그 합병된 회사도 많이 샀었고, 그런 가치 때문에 텐센트를 사기도 했었던 거라 당연히 합병이 취소되는 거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매도했을 걸로 보여지고요. 예, 그런 면에서 현재 중국 규제는 인터넷 플랫폼 기업 데이터에 관련돼서는 정부가 독점을 해야 한다라는, 그리고 기업이 데이터를 독점하는 일은 문제가 된다라는 그런 정도를 넘어서서 다양한 인터넷 플랫폼 회사로 넓어지고 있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텐센트 같은 경우에는 독점 이 부분이 아니라 인수합병에 관련된 제재까지 해당이 되면서 이거는 이제 광범위한 정부 규제가 됐고, 가장 최근에는 이제 부동산 규제와 교육 시장 규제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가장 뉴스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제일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특히 교육 시장에 관련된 규제는 아주 한국도 사교육 규제 관련되는 규제가 예전에 있었고 사교육 금지가 있었지만 중국도 똑같은 문제를 한 건데 그 강도나 그 방법이 워낙 강력해서 아마 이슈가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교육 관련된 규제는 저희가 쌍감 정책, 그러니까 두 개의 감소 정책이라 그래서 뭐 중국에서는 두 개 중에 하나가 첫 번째 숙제 부담을 덜어주겠다, 두 번째 사교육 부담, 각 가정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두 개의 부담을 줄여준다 그래서 쌍감 정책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상 이 교육 규제는 굉장히 강력한 영향을 가져온 이유가 단순한 규제 정도가 아니라 사교육업체, 우리로 말하면 이제 학원 같은 데들 전부 다 수익성을 전혀 못 가져가게 하는 게 목표다. 그래서 사실상 등록제였던 거를 허가제로 바꾸기도 했을 뿐더러 이 교육회사들의 전혀 투자도 받을 수 없다. 특별히 가장 좀 쇼킹했던 거는 미국에 상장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지금 이미 미국에 상장돼서 상당히 주가가 각광을 받았던 그런 회사들의 어떤 타격은 아주 심각해서 당일날로 50%씩 하락도 했을 정도로, 그 대표적인 게 신동방이라든지 그 탈 에듀케이션이라고 해서 굉장히 그 비전이 있고 성장을 가졌던 그런 데들이 중국 자체 투자 기관에 의하면 적정 주가 60%씩 하향되는, 왜냐하면 수익성을 못 갖게 되니까요. 당연히 회사로서 비즈니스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아주 치명적인 하락을 했던 그런 모습이 있었고, 부동산 규제는 뭐냐면 부동산 개발 업체들에 대해서 대규모 규제가 들어가면서 특별히 이제 모기지 관련돼서 이제 대출 부정이나 대출 부실 같은 것들을 막겠다는 뜻으로 상해 모기지 금리를 인상시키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주거 관련된 부동산 규제도 나타났고요. 같은 날 이제 동일하게 헬스케어, 미국과 한국의 중국 관련 헬스케어 주식이 급락했는데, 이거는 특별히 중국이 규제를 발표한 건 아니고요. 아마 헬스케어까지 규제가 반영되지 않겠느냐라는 예상 때문에 미리 헬스케어 기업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저희도 굉장히 관심 있게 갖고 있었던 중국의 원격 의료 회사들, 알리 건강이라든지 이런 그 원격 의료 회사들은 그날 당일날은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중국 정부에서 진행한 규제에 대한 현황이고요. 문제는 이 현황의 그 상황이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를 해석하는 거에 따라서 저희가 투자 의견을 이제 정하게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중국은 왜 그런 규제를 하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하겠고요. 우선 중국이 표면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거는 데이터를 독점하는 개별 기업을 용납할 수 없다라는 거고, 사실 이거는 상당 부분 일리가 있는 거라서 유럽도 미국도 동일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독점 규제 상황입니다. 또 이제 디디추싱을 통해서 표현적으로 발표한 대로 해외 상장을 통해서 해외 상장돼 있는 기업들에 통해서 데이터가 유출될 수 있기 때문에 해외 상장을 불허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사실상 이게 어느 국가나 동일하게 진행되는 어떤 데이터 독점에 대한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비슷하게 바라볼 수 있다면, 사실은 중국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왜냐하면 중국은 반대로 미국이나 유럽과 반대로 이 주요 인터넷 그런 플랫폼 업체들에게 데이터를 사실상은 다른 정부에서 보다 훨씬 더 그 관리 없이 주어졌었기 때문에 중국은 저희가 이커머스를 굉장히 이커머스 기업을 가치 있게 본다라고 얘기했던 그 근거가 뭐였냐면, 이커머스 기업의 가장 최근에 수익성을 내는 팩트 중요한 요인은 뭐냐면 인공지능에 의해서 고객의 어떤 니즈를 캐치해내고 그 니즈에 맞는 제안을 하는 그런 기능이 이커머스는 제일 중요한데, 그걸 하려면 빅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중국은 다른 나라와 다르게 자기네들이 주요 지원하는 아주 거대 기업들에 대해서 빅데이터를 아낌없이 제공한다. 왜? 한국에 제가 그때 무슨 사례를 들었냐면 한국은 신용정보 관련된 개인신용정보 보호법 때문에 한국에 있는 인공지능 회사, 뭐 최근에 작년도에 알체라 같은 회사는 개인의 그런 선호도에 대한 데이터를 얻으려면 사인받고 돈을 줘야 쓸 수 있는가 하면, 중국은 그냥 정부가 그 모든 데이터를 그 빅테크들에게 그냥 제공해 왔기 때문에 인공지능에 한해서는 중국이 전 세계 1등을 구가할 수 있었다. 인공지능 분야에 있어서는 특허 논문이 전 세계 미국보다 더 앞질러 있는 게 인공지능 분야인데 중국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은 정부가 지원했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다른 나라와 동일하게 데이터 독점을 막기 위해서 규제를 한다고 하면 사실상은 남들하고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 그 빅데이터의 그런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중국의 규제 이유가 저희들의 투자 의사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지금 겉으로 표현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파악한 그 중국의 이와 같은 규제의 이유는 시진핑의 파퓰리즘 같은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회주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특별히 지금 중국은 과거 어느 때하고 다르게, 그러니까 지나간 가까운 그런 그 30년, 40년과 다르게 시진핑의 독재 체제와 같은 그런, 그러니까 주석 자리나 여러 가지 그런 정치적인 그런 모든 자리를 다 본인이 한꺼번에 갖고 있으면서 사실상 독재 체제와 같이 진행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실 불만이 올라오거나 체제에 대한 어떤 반대의 어려움들이 계속 위험으로 상존해 왔는데, 최근에 작년도에 코로나나 이런 사태에 의해서 훨씬 더 그 강도가 강해졌다. 중국 투자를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항상 고려하는 점 중에 하나가 제3의 천안문 사태를 상당히 두려워할 수 있는 팩트들이 많이 발생했다는 건데요. 정치적인 상황이 이 주식이나 이런 투자에 반영되는 부분은 어떤 때는 전혀 대부분의 경우는 반영도가 낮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이 지금 현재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그 정부, 시진핑 정부의 어떤 그 독재 체제나 어떤 이런 체제를 유지하기 위한 행동은 정상적인 다른 민주주의 국가들이 가져가는 의사 결정이나 그 다음에 제도를 진행하는 속도와는 전혀 예상할 수 없는 다른 방향과 다른 속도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뒤집어서 그냥 여러 설명을 드리자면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진핑은 현재 본인이 주장했던 샤오캉 사회라든지 중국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민들에게 안심시켜주고 확신시켜주기 위해서 공공서비스나 복지를 통한 비용 부담을 감소시켜주려는, 그래서 조금 더 소득이 낮은 층들이 본인의 체제에 대해서 불만을 갖지 않게 하려는 목적이 훨씬 더 크다. 그렇게 해서 불만을 잠재우려는 요인이 있다 보니 미국이나 유럽과는 다르게 희생이 있더라도 체제에 대한 불만을 감소시키는 게 가장 큰 목적이 되다 보니 상당히 예상치 못할 정도의 강도와 방향으로 이 제재가 규제가 진행되고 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공공복지 비용을 높이고 그거의 반대편에서 인민들이 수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를 철저하게 낮춰주겠다는 게 지금 정부의, 시진핑 정부의 어떤 발표고 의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육 관련된 제재도 규제도 어떻게 나온 얘기냐면 소득이 낮은 층들은 소득이 많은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사교육을 못 받을 수 없으니 사교육을 없애라. 그래서 교육비 관련된 부담을 확 줄여주겠다. 그 방법으로 미국, 한국도 똑같이 사교육 금지나 이런 것들을 해왔지만은 지금 중국이 발표하는 강도처럼 이렇지는 않았고 이렇게 완전히 수익성을 없애버리는 그래서 이 희생은 굉장히 클 텐데, 왜냐하면 중국 내에서 그 학원이나 이런 사교육 분야가 차지하는 경제 그 비중이 있을 텐데 그것 자체를 0으로 돌리는 그런 이런 결정들은 민주주의국가는 할 수가 없는 그런 결정인 거죠. 그런가 하면 주거비 관련해서 비용을 낮추겠다는 뜻으로 부동산 규제가 이제 예정돼 있고요. 조금 전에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교육 규제가 나왔을 때 같이 빠졌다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진핑의 의도가 단순히 교육을 하려는 게 아니라 공공비용을 낮추려는, 그래서 소득이 낮은 사람들에게 비용 부담을 줄여주려다 보니 당연히 의료비 부분에 대한 정책에 규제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서 헬스케어 관련된 주식이 미리 빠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중국이 이런 뜻을 가지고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미국이나 유럽의 어떤 독점 규제를 해왔던 패턴에서 시장을 판단하고 기업을 판단하는 거로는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사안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런 그 독점 규제의 진행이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졌고 그 의도가 이렇다라고 보여지면 이거를 시장 관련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되겠는가. 아까 처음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수합병이라는 면을 저희는 다르게 바라봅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독점 규제 안에는 반드시 인수합병까지, 이제 미국도 최근에는 그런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인수합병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포함을 하게 되지만은 이 인수합병이 빅텍에게는 어떤 영향을 주느냐, 특별히 중국 기업계에 어떤 영향을 주냐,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지금 인수합병에 대한 이런 규제가 뚜렷하게 중국에서 실행되면서 현재 미국도 그걸 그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그걸 가는데 최소한 2, 3년은 걸릴 텐데 중국은 그냥 실행해버린 거죠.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문제가 되느냐 하면 실제로 그 지금 중국 기업뿐만 아니라 미국 기업들에게 있어서 그 인수합병은, 빅텍에 있어서 인수합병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왜냐하면 실제로 인수합병에 관련된 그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최근에 저희가 그 미국 빅텍에 관련된 데이터를 봤더니 어떤 얘기가 있냐면, 우리가 아는 그 팡이라고 말하는 빅텍 기업들이 지나간 20년 동안 본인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인수합병을 한 거는 44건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신규 사업, 자기의 지금 현재 비즈니스와 상관없는 미래 사업을 위해서 인수합병한 거는 108건이에요. 20년 동안 자기 사업을 위해서는 44건의 인수합병을 실행했는데 신사업을 위해서는 108건을 실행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 빅텍에게 있어서 지속적인 수익, 실적, 이것들은 이 인수합병에서 나온다는 걸 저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겁니다. 어떤 빅텍 기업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분야의 바닥부터 연구하고 성장할 수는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애플이 작년도 애플카를 선언했지만, 애플이 물론 8년 전, 7년 전부터 애플카를 준비했지만 모든 전기차 관련된 그 value chain이나 그와 관련된 기술을 다 그때부터 했던 건 아닌 거죠. 빅텍들은 어떤 시기가 되면 갖고 있는 빅텍의 특징이 뭐냐면 현금 유동성이 높다는 거죠. 현금 잉여가 높다는 건데, 이 현금을 사용해서 그 산업이나 자기가 진출하고자 하는 신사업의 어떤 의미 있는 기업들을, 스타트업을 포함해서 기업들을 아예 사버리는 정책을 통해서 그 사업에 진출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왔습니다. 당연히 그러다 보니 중국 기업들도 알리바바든 텐센트든 대형 기업들은 똑같이 신사업에 세상이 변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커지는 산업에 진출할 때 처음부터 CAPEX하고 R&D 한 게 아니라 어떤 시기가 됐을 때 모멘텀을 맞았을 때 거대한 돈을 들여서 그쪽 기업을 사버리는 걸 통해서, 혹은 페이스북이나 이런 기업들이 했던 것처럼 경쟁 기업, 그 산업에 있어서 자기가 진출하려는 산업에 있어서 경쟁 기업을 사서 아예 없애버림으로 해서 자기들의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병행해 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희가 빅텍을 20년, 30년 앞으로 시대, 제가 기술의 시대에서 40년, 50년 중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팡이라고 말하는 거대 기업들은 생존하고 계속 실적을 내고 성장할 거라고 제가 생각했던 이유는 처음부터 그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현금 잉여를 사용해서 그 분야의 기업들을 사들이는 인수합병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 힘은 사실상 굉장히 효율적이면서 강력하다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그런 면에서 지금 중국이 인수합병을 손대기 시작했고, 인수합병을 특별히 텐센트의 그 게임 기업 두 개의 인수합병을 인정 못한다라고 해버리면 미국에서 인정 못한다고 하면 그 소송을 몇 년간 하게 될 텐데, 과거에 에너지 기업도 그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거의 10년 이상의 소송을 통해서 합병권을 처리했는데 중국은 단박에 실행된다는 특성을 갖고 있죠. 그러다 보니 중국 정부가 인수합병에 관여하기 시작하면 기본적으로 중국의 빅텍들은 가장 큰 경쟁력을 잃어버린다라는 거고요. 인수합병이 불가능해질 때 나타나는 두 번째 결과와 같은 것이 더 훨씬 더 타격이 큰데, 그게 어떤 거냐면 만약에 알리바바가 텐센트가 신규 사업에 진출하지 못하게 된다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향후에 경쟁을 하려면 지금부터라도 인공지능과 지금부터라도 전기차와 지금부터라도 클라우드 게임과 이런 쪽에 다시 투자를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향후 10년 뒤에, 향후 5년 뒤에 시장에서 본인들의 위치를 지키고 사업을 성장해 시켜 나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뒤집어 말하면 규제를 받은 알리바바와 텐센트와 디디추싱과 메이투안핑은 합병을 인정 못 받게 되면 이제부터라도 투자를 해야 하니까 향후 몇 년간에 걸쳐서 이들 기업들은 CAPEX 투자 금액이 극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과거에는 현금을 쌓아놨다가 필요하면 합병을 하면 됐지만 지금은 합병한 것들도 인정을 못 받고 합병을 못하니 지금부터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럼 향후 몇 년간 이 중국 기업들은 CAPEX 투자 비용이 워낙 높게 잡힐 가능성이 높다 보니 CAPEX에 많이 투자될 때 기업의 실적은 높아질 수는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향후 미래를 보고 중국의 빅테크 기업을 투자하는 부분에는 커다란 리스크가 발생했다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 있게 되고요. 이 독점 규제는 사실은 중국만의 문제는 아니다. 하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 이 인수합병이나 독점에 관련된 규제는 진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6월 28일 날 그 FTC라고 미국 연방거래위원회에서 페이스북을 제소했었습니다. 독점 관련해서. 그런데 그 독점 소송에서 FTC가 졌어요. 예, 페이스북이 이겼습니다. 근데 이유가 뭐냐면 FTC가 페이스북의 독점을 증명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미국의 antitrust law들은 전부 어떤 거였냐면 소비자 효용을 갖고 독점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소비자에게 도움을 줬다면 독점도 용납한다. 독점이 아니다 라고 보는 그런 법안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빅 테크들이 독점으로 인해서 분할까지 가지는 않을 거다. 왜냐하면 현재 이 모든 법들은 소비자 효용을 따지는데 빅 테크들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 플랫폼 기업이에요. 플랫폼 기업은 어떤 전형적인 특성을 갖고 있냐면 시장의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매출을 높일 때죠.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 저가, 엄청나게 좋은 서비스지만 무료로 제공을 해서라도 네트워크 숫자를 크게 하는, 소비자를 유인하기 위한 정책으로, 예를 들면 아마존 같은 경우에 본인의 플랫폼에다가 굉장히 많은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제품들을, 아이템들을 얹어놓기 전에 일단 플랫폼을 크게 하려고 할 때는 프라임 서비스 같은 것들을 통해서 소비자에게 엄청난 혜택을 먼저 돌려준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프라임 서비스를 신청한 사람은 아마존 같은 경우에 그 아마존 뮤직이나 아마존 이북이나 이런 거 다 무료로 제공합니다. 아마존 그 영화 있는데 그 영화 스트리밍 것도 무료 제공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플랫폼을 만들고 키우고자 하는 회사는 처음에는 무료로 제공한 다음에 그 무료 사용자들이 그 플랫폼을 떠나지 못하고 유료를 사용하게 만드는 방법을 전형적으로 사용하는데, 저희가 구글을 굉장히 여러 가지 무료로 사용하는 것과 똑같죠. 그런데 그 무료로 제공된 서비스가 소비자에게 효용이 있다라고 판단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독점 인정을 받기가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독점 이제 아마존 저격수라고 말하는 리나 칸이라는 최연소 FTC 위원장이 생겼죠. 이 사람이 2017년도 대학원 아마 과정에서 낸 논문일 거예요. 그 아마존 antitrust paradox라 그래서 아마존의 독점은 기존의 법으로는 막을 수 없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최근에 가장 이쪽 미국에서 바이든 정권과 함께 최근에 바이든이 행정서명했는데 그거에 의해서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게 뭐냐면 플랫폼 독점 종결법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규제 당국이 기업들 인수합병에 직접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는 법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거 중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걸 미국도 법적으로 만들겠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미국은 이걸 법적으로 집어넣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이 바이든 정권, 옐런이라는 재무장관을 가진 이 구조, 바이든이라는 구조에서는 특별히 할 수 있지만 시간이 걸립니다. 중국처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빅텍이 당장 좀 전에 페이스북이 승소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면 반대로 중국은 바로 해버리는 거죠. 그게 무서운 겁니다. 바로 시장의 구조를 바꿔버릴 수 있다는 거죠. 저희가 미국의 독점 규제나 유럽의 독점 규제를 두려워하지만 두려워하지 않는, 단기적으로는 그거를 바로 하락으로 나타나지 않는 이유는 이런 이유인데 중국은 그렇지 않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 종목별로 네 번째네요. 종목별로 의견을 어떤 의견을 가져가면 좋겠느냐.